너네 칼리가 있니?
아니,
나만 없어, 고기. 아, 왜 이렇게 자꾸 걸리지? 나 너무 짜증나니까 자기가 이거 해줘. 나 지금 너무 짜증나.
왜 짜증나.
나만 못 잡았어.
아까 잡은 애는 여기 앞에가 아니고 한 저쯤에서 문 애들이야. 저쯤에서. 그래서 조금 멀리 던져도 돼.
잡았다. 잡았다. 아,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아, 진짜?
여기 와서도 쏨뱅이야. <laughs>
아, 뭐야. 왜, 얘, 얘. 아, 또 쏨뱅이야. 쏨뱅이가 나만 쫓아다니나 봐.
자기는 쏨뱅이를 왜 이렇게 잘 잡냐?
놔주도록 할게요.
응. 자, 바늘 줘봐.
나만 쏨뱅이야. 똥똥하네. 아, 비켜, 비켜, 비켜.
천천히, 천천히. 약간 달래, 달래. 살짝 내리면서 감고. 좋아, 좋아, 좋아. 어, 얘 제일 좋아. 맞아, 맞아. 조금씩 달래면서. 어, 어, 좋아, 좋아. 있어, 있어, 있어. 오, 오.
이거 뭐지?
이게 뭐예요? <laughs> 어, 되게 크다, 근데.
드디어 잡았다! 자, 여러분, 잡았어요.
어, 얘도 손맛 좋았겠다. 약간 잉어같이 생겼는데?
언니, 나 길이 재볼래. 나도 잡았다.
야, 진짜 큰 거 잡았다. 봐봐, 진짜 삼십오, 진짜 똑같아.
아, 얘도 삼십오다.
삼십오야. 어. 와, 씨.
예. 오.
무거웠겠는데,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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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뭐다, 안 돼.
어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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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탈출한다, 탈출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언니 대박.
어, 어, 탈출한다.
오.
그죠?
오, 이제 수산시장 느낌이 좀 난다. <laughs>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이 정도면 수산시장이지. 어, 대박.
지금 약간 잡어가 걸려. 아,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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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어.
오, 물 불린 것 같은데? 그지?
아, 돌에 걸렸나? 아, 돌 밑으로 들어갔어. 아, 돌 밑으로 들어갔어. 아, 돌 밑으로 들어갔어. 아. 예! 잡았다!
예, 잡았네.
드디어 잡았다! 와, 잡았다!
야, 이쁘다. 이거 벵에돔이네.
아, 벵에돔이다! 첫 벵에! 어우야. 응, 드라마!
예. 오, 이쁘다.
좋습니다.
진짜.
와, 진짜 찐, 찐 뱅을 잡았어.
으아, 찐뱅에!
와, 진짜 대박. 그거 딱, 딱 사이즈야.
삼십이.
오케이, 오케이, 갈 수 있어. 오.
예. 어, 바글바글합니다, 여러분.
바글바글한데, 여기? 오, 대박.
어, 뭔가, 이건 진짜 수산시장 느낌이다.
어, 아까 못 잡았다고 찡찡거리더니.
어. 맞아, 아까,
<laughs>
와, 대박.
아까 나 집에 갈라 했잖아. <laughs> 크다, 크다.
오, 오, 오.
오, 작가가 나왔네.
다짜, 다짜. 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잡아봤어요. 자, 가, 얼른. 가, 가. 거기, 거기가 아니야. 거기가 아니야. 얘는, 얘는 진짜 크다. 자기가 잡은 거다.
오,
자, 너도 가. 어, 얘도 간다.
오.
어, 간다. 다, 다, 다 절로 가네.
이쪽으로 오는데?